정추남매, 정청래, 추미애 이 두 분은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유엔에 참석해서 기조연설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잘 보이지 않나 봅니다. 본인 정치하기에 급급하고 바쁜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조희대를 흔들면서 모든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뺏어가고 있거든요. 추미애는요, 오늘 SNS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발언했던 그 세종대왕은 법을 왕권 강화 수단으로 삼지 않았다. 이 발언을 올리면서요. 말할 때와 아닐 때를 가리지 못한 대법원장의 망신스런 말이다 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요, 이 말을 다시 본인에게 돌려주고 싶은 사람, 우상호 정무수석을 비롯해서 대통령실, 이재명 대통령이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은 이재명의 시간이다. 그리고 해외 나가서 기조연설까지 하고 있는 이 순간에, 이 시간에 굳이 이러한 SNS를 올려야 되는지, 말할 때와 아닐 때를 가리지 못하는 사람이 과연 누구인가라고 되묻고 싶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정청래 대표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회의석상에서 조희대를 흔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추미애를 비롯한 법사위원들 열심히 해달라라고 응원하고 있고요. 조희대의 청문회를 두고 삼권분립이 사망한 일이라고 반발한 국민의힘을 향해서도 부끄러운 줄 알아라 라고 하면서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요, 과거에 김명수 대법원장 사례를 꺼내 들었는데요. 이 사례는 조희대 대법원장 사례와 전혀 다르죠. 당시는 이 사법부의 독립을 훼손하는 발언을 본인 스스로가 했고 정치적인 이 발언을 했고요. 그게 녹취록으로 공개됐고 본인 스스로가 거짓말했던 것도 드러났던